우리나라는 오래전부터 강한 항공력의 꿈을 키워왔습니다.
나에게 유일한 소원은 언제 우리 대한민국이 독립이 돼가지고 우리나라 군인이 돼서 우리나라 비행기를 탈 수 있는가 하는 게 나의 유일한 꿈이었습니다.
오늘 우리는 KT-100 훈련기의 전력화 행사를 거행하게 되었습니다. 우리 대한민국 공군은 비행 입문용 실습기 KT-100, 기본 훈련기 케이티 원, 고등훈련기 티 오십으로 이어지는 순수 국산기를 운용하는 비행교육 체계를 완성하게 되었습니다. 이는 국가안보의 핵심 전력인 조종사를 비행 단계별 순수 국산 항공기로만 교육시켜 정예 전사로 양성시킬 수 있게 되었다는 매우 의미 있는 성과라고 생각됩니다. 우리는 새로운 역사를 이룩하게 될 것입니다.